안녕하세요. 자전거타는돈까스입니다. 보시면 오늘 바람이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제가 추운 걸 너무 싫어하는데 오늘은 그걸 뚫고 지금 영상을 찍기 위해 나왔습니다. 오늘은 입실 오르막을 찍기 위해서 나왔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그냥 이거 하지 말까 하다가 요즘 라이딩을 너무 안 해가지고 운동도 할 겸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은 거기는 코스가 되게 좋으니까 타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도 보세요, 파도.
여기 공사가 끝나서 일부러 이쪽으로 왔는데 보시면은 파도가 엄청나게 치고 있습니다. 파도 치는 모습이 이뻐서 그거 보여드리려고 잠시 다른 길로 와서 다시 올레길로 돌아갑니다. 여기 양남 사거리에서 이쪽으로 이제 가시면 되는데 예전에 이쪽에서 이제 저희가 연습을 많이 했었어요. 고등학교 때 독주 연습을 많이 했었는데 오랜만에 한번 그 기분을 받아보고 싶어서 일부러 거기 우리가 있었던 출발 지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얼마 안 가서 바로 오른쪽에 보시면 샛길이 있는데 거기에 차를 대놓고 우리는 한 명씩 출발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출발 순서를 정해놓고 이렇게 출발 지점에서 준비하고 있다가 시간이 되면은 한 명씩 한 명씩 출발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평지에서 잡힐 때도 많았는데.
여기 이 건물이 이제 보인다면은 이제 드디어 입식 코스 오르막이 시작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오르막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초반에는 경사도가 많이 높기 때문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잠깐 가민에서 16%가 찍히는 걸 봤고, 영상에서 나오는 이 경사도랑 실제로 제가 탔던 경사도랑 조금 차이가 계속 나더라고요. 그거는 좀 크게 감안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초입 부분은 힘이 듭니다. 경사도가 높고 그러기 때문에 힘이 들고, 코너를 두 개가 있는데 초반에 그 두 개를 넘으면은 그 뒤로는 경사도가 초반보다는 많이 낮아지기 때문에 탈만합니다. 그리고 그 힘든 초반 고비를 넘겼으면은 그 뒤로는 그나마 괜찮은 길이 나옵니다. 하지만 3분의 1까지는 힘든 길이 계속 있기 때문에 너무 방심하시면 안되고, 여기까지 보시면은 거의 다 왔는데 3분의 1이 요것만 넘어가면은 그 뒤로는 경사도가 확 낮아집니다.
그나마 쉬운 것.
이렇게 말로도 쉬워지니까 그나마 쉬운 곳이라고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3분의 2 지점은 3분의 1 지점이 빡세게 올라왔기 때문에 그나마 많이 수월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옆에 건물이 있는데 이쪽에 오면은 이제 거의 한 반 정도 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저기 멀리 보시면은 경주 풍력발전소 아마 맞을 거예요. 그게 보일 겁니다. 경치 구경도 하시면서 라이딩 하시면 되고, 그리고 저는 한 이쯤에서 대부분 앞기어를 올리고 가요. 평소에는 그렇게 해서 가는데 이번 라이딩은 하다가 이제 무릎이 좀 아프고 이러니까 중간에 떨궜긴 떨궜는데 경사도가 낮아지니까 그만큼 앞기어를 올리고 갈 수 있을 정도의 길이 나옵니다. 이쪽 부분에서 이제 슈퍼도 있고 여기서도 이제 up down 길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그거를 잘 생각하시고 기어비를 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간판이 보이시면은 거의 이제 3분의 3 지점을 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 코너를 돌면은 이제 저 멀리 오른쪽에 보시면은 아마 집들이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은 집들이 나오는데 저게 보이신다면은 이제 아, 거의 다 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 저는 천천히 왔기 때문에 그렇게 힘든 건 모르겠지만 여기 길이 은근히 잘 안 나가요. 경사도가 지그시 올라가는 구간이어서 생각보다 길이 잘 안 나가는데, 그래도 저기만 보이시면은 아, 이제 거의 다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상 도착하기 전 코너가 두 개 있는데 지금 첫 번째 코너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첫 번째 코너를 돌고 이제 가면 되는데 여기 첫 번째 코너에서 경사도가 조금씩 조금씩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이 제일 힘들 건데 그래도 정상까지는 거리가 몇백 미터 지금 안 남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너 돌 때 여기 간판이 있는데 왼쪽에 보시면 아까 간판이 있었는데 그게 보이신다면은 이제 아, 정말 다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현지인들은 오른쪽으로 빠져서 올라갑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정상을 보여주기 위해서 왼쪽으로 빠져서 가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옛날 얘기지만 옛날에는 저 굴다리가 없었어요. 다리도 없고 이랬었는데 항상 독지훈련하고 이제 정상이 다 보이는데 여기서 아주 침 흘리면서 올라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떤 날에는 열심히 안 탈 때도 있고 어떤 날에는 열심히 탈 때 있는데 열심히 타는 날에는 진짜 여기가 제일 힘들었어요. 보시면 경사도가 높게 돼 있어가지고 여기 힘들어가지고 저 멀리서는 또 팀카가 보이고 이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아무튼 결국 정상에는 도착을 했습니다.
입실 오르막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를 입실 오르막 코스로 할 때도 있고 아니면 이스트 힐이라고 할 때도 있는데, 저쪽에 오른쪽으로 가면은 쭉 올라가면 오르막이 더 있긴 해요. 거기를 올라가면은 이제 이스트 골프장이 나와서 여기를 이제 이스트 힐이라고 하는데, 보시면은 여기 이스트 간판이 있고, 일단 자린이 말고 초보자들이 타기가 괜찮은 코스입니다. 평지도 어느 정도 있고 오르막도 긴 오르막이 하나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 아마 거리는 대략 70km 좀 넘어요. 만약에 출발 지점이 비슷하다 치면은 70km 정도가 넘는데 그렇게 길지도 그렇게 짧지도 않은 딱 적당한 코스입니다. 일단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조금 힘들었는데 날씨도 이제 쌀쌀해지고 하니까 시즌 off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지금 제가 겨울거를 다 입고 있어요. 현재 기온은 20도 정도가 되는데 지금이야 땀 흘려서 좀 그나마 괜찮지만 아침에 나올 때는 춥더라고요. 일단 여기 입실 코스를 소개하기 위해서 탔고 이제 가면서 제가 늘 가는 카페를 향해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